네, 김공현 실 정무협력비서관님 모셨습니다.
이재명 정부 성공을 뒷받침할 수 있는 최고위원회 위원을 뽑는 선거, 저는 그런.
서진웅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.
기호 삼 번 한번 가겠습니다. 오케이. 자, 직통명통 이건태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네. 하나, 둘, 셋.
경기도는 어, 우리가 이제 선거를 치르면 전라남북도, 광주, 어, 당권 맡고 있는 부분, 그런 이런 게 있죠. 근데 거기에서는 경기도 불리하다고 저는 생각하죠.
받아야죠. 이거 이건태 이건태 하면 된다 된다 화이팅으로.
직통명통 화이팅!
이건태 한 번에 끝내볼게.